혹시 지금 까닭 모를 불안과 깊은 어둠에 홀로 신음하고 계십니까? 밤이 깊어질수록 마음이 더 답답해지고 끔찍한 악몽에 시달리다 새벽녘에야 겨우 잠드는 날이 반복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병원에 가봐도 아무런 이상이 없다고 하는데 몸은 천근만근 무겁고 마음은 누구에게도 말 못할 절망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는 우리 시니어 성도님들의 삶을 조용히 파고들어 평안을 앗아가고 관계를 무너뜨리며 결국 믿음까지 흔들어 버리는 보이지 않는 원수, 바로 악한 영들의 공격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찾아오는 당연한 외로움이나 노화현상이라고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곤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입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라고 에베소서 6장 12절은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눈에 보이는 사람과의 다툼이나 환경의 어려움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 배후에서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조종하여 절망하게 만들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떼어놓으려는 사탄의 간교한 계략이 숨어 있습니다. 사탄은 우리가 육신적으로 약해지고 마음이 외로워지는 노년의 시기를 집중적으로 공격합니다. 과거의 상처와 후회를 들추어내며 너는 실패한 인생이야, 하나님은 너를 버리셨어 와 같은 거짓된 속삭임으로 우리를 참소합니다. 자녀들과의 관계에 작은 오해의 씨앗을 심어 큰 갈등으로 키워내고 평생을 함께한 부부 사이를 이간질하여 황혼의 길을 걷는 두 사람의 마음을 갈라놓기도 합니다. 끊임없이 우리 귀에 부정적인 생각을 불어넣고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을 품게 하여 기도의 문을 막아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 전쟁의 실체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둠의 진에 갇혀서 원망과 불평, 두려움과 낙심의 노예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이 말씀을 듣는 지금, 아, 그게 바로 내 이야기였구나 하고 마음이 뜨끔하신 분이 계십니까? 밤마다 나를 짓누르던 그 무거운 기운이, 내 마음속에서 떠나지 않던 그 지긋지긋한 미움이, 내 삶의 모든 기쁨을 앗아가 버린 그 깊은 무기력함이 바로 악한 영의 공격이었음을 깨닫게 되셨습니까? 그렇다면 잘 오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 두려워 떨기만 했던 우리가 어떻게 이 원수들을 대적하고 승리할 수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 강력한 비밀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속수무책으로 당하고만 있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승리를 약속하셨고 원수를 이길 모든 무기를 허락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를 묶고 있던 모든 낡은 사슬을 끊어버리고 빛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일어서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 지긋지긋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한 첫걸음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적의 정체를 분명히 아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편에 서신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 분인지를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의 이름으로 싸우는지, 우리가 어떤 권세를 가졌는지를 분명히 깨달을 때 우리는 비로소 담대하게 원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두려움은 어둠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그러나 빛이 임하는 순간 어둠은 힘을 잃고 소멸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바로 우리 심령에 하나님의 강력한 빛이 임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함께 믿음의 귀를 열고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는 것입니다. 내 감정이나 의지 혹은 다른 사람의 조언이 우리의 무기가 될 수 없습니다. 오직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만이 사탄의 모든 거짓과 공격을 단번에 꿰뚫어 버리는 날선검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붙잡고 선포해야 할 첫 번째 약속의 말씀은 야고보서 4장 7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명령합니다. 첫째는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 생각과 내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겠다는 결단을 의미합니다. 영적 전쟁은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주인 되어 있는 삶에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공간이 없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전적으로 주님만을 의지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둘째는 마귀를 대적하라는 것입니다. 피하거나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정면으로 맞서 싸우라고 명령하십니다. 어떻게 우리가 감히 영적인 존재인 마귀를 대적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10장 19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할렐루야. 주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셨다고 선포하십니다. 뱀과 전갈은 사탄의 세력을 상징합니다. 우리는 그것들을 밟아 뭉개버릴 수 있는 영적인 권세를 부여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더 이상 두려움에 속지 마십시오. 우리를 괴롭히는 어둠의 세력을 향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당당하게 명령하십시오. 나를 괴롭히는 더러운 불안의 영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즉시 떠나갈지어다. 내 가정의 불화를 심는 미움의 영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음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선포할 때 말씀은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고 약속합니다.
어둠의 세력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자신에게 주어진 권세를 깨닫고 사용하는 것을 가장 두려워합니다. 그들은 우리가 계속해서 무기력하게 주저앉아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가 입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예수의 이름을 높이는 순간 그들은 견디지 못하고 도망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합니다. 에베소서 6장은 우리에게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그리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매일 매순간 우리가 의식적으로 취해야 할 영적인 무장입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기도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십시오. 주님, 오늘도 진리로 제 허리를 동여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은 의의 흉배를 붙입니다. 복음의 신을 신고 평안을 전하게 하소서. 모든 불화살을 막아낼 믿음의 방패를 듭니다. 구원의 확신으로 머리를 보호하고 성령의 검인 말씀을 손에 쥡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군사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매일 영적으로 무장하고 깨어 기도할 때 사탄은 감히 우리를 틈타지 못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은 우리를 보호하는 방패이자 원수를 공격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오늘부터 이 약속의 말씀들을 입으로 소리내어 읽고 선포하십시오. 방 안에, 거실에, 잘 보이는 곳에 이 말씀들을 붙여놓고 수시로 묵상하십시오. 말씀이 내 생각과 마음을 완전히 장악하게 하십시오. 그리할 때 우리는 더 이상 어둠의 속삭임에 흔들리지 않고 반석 위에 굳게 선 믿음의 용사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영적인 무기를 갖추었다면 이제 우리는 그것을 실제 삶에 적용해야 합니다. 영적 전쟁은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살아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수십 년간 신앙생활을 했어도 삶이 변화되지 않고 여전히 어둠의 문제에 시달리는 이유는 말씀을 삶의 현장에서 능력으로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삶에 적용해야 할 가장 중요한 원리는 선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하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창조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우리에게도 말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선포할 때 그 말씀은 죽은 문자가 아니라 살아있는 능력이 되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마가복음 11장 23절은 우리에게 놀라운 비밀을 알려줍니다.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여기서 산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입니다. 나를 짓누르는 질병, 끊어지지 않는 가난, 깨어져 버린 관계, 그리고 나를 괴롭히는 악한 영의 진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산을 향해 명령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문제를 놓고 한숨 쉬며 기도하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문제를 향해 직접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내 몸을 묶고 있는 이 질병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즉시 떠나가고 나는 깨끗함을 받을지어다. 우리의 가정을 가로막고 있는 가난의 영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 저주는 끊어지고 하늘의 신령한 복이 임할지어다. 이렇게 믿음으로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우리의 선포를 들으시고 천군 천사를 동원하여 우리를 도우십니다. 우리가 먼저 입술로 승리를 선포하고 믿음의 씨앗을 심을 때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능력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성도님들이 이렇게 선포하기를 주저합니다. 혹시 그렇게 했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면 어떡하지? 하는 의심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의심은 사탄이 주는 가장 교묘한 불화살입니다. 의심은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고 약속의 말씀이 우리 삶에 이루어지는 것을 가로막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의심의 영을 먼저 대적해야 합니다. 내 믿음을 흔드는 의심의 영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지 않고 온전히 믿노라. 그리고 결과에 상관없이 계속해서 믿음으로 선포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변화가 없더라도 실망하지 마십시오. 영적인 세계에서는 우리가 선포하는 그 순간 이미 놀라운 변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어둠의 진이 무너지고 있으며 하나님의 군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말씀을 선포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마침내 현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위대한 승리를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드시기 전 성도님을 괴롭히는 문제들을 하나하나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그 문제들을 향해 담대하게 선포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두려움아 떠나가라. 불면증아 떠나가라. 외로움아 떠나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자유와 평안을 누릴지어다. 우리의 입술에 권세가 있음을 믿으십시오. 우리의 선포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정과 우리 삶의 능력으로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문제 앞에 주저앉아 우는 자가 아니라 문제를 향해 명령하고 다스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일어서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아는 한 권사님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이 권사님은 평생을 교회밖에 모르고 살아오신 분이셨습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새벽을 깨워 기도하고 헌신적으로 교회를 섬기셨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 남편 장로님께서 갑자기 세상을 떠나신 후부터 깊은 슬픔과 함께 이상한 일들을 겪기 시작하셨습니다.
혼자 남은 적적한 집에 밤만 되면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것 같고 잠만 들면 누군가 자신을 짓누르는 듯한 가위 눌림에 시달렸습니다. 처음에는 남편을 잃은 슬픔 때문에 신경이 쇠약해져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지만 날이 갈수록 증상은 심해졌습니다. 마음속에는 늘 이유 모를 불안감이 가득했고 급기야는 집에 혼자 있는 것조차 두려워져서 밤에는 불을 다 켜놓고 뜬 눈으로 밤을 새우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그 좋아하던 새벽 기도도 나갈 엄두를 내지 못하게 되었고 결국엔 우울증 약까지 처방받아 드시게 되었습니다. 권사님은 절망했습니다. 내가 평생 하나님을 섬겼는데 어째서 내게 이런 고통이 찾아오는가? 하나님이 정말 나를 버리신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 기도는커녕 성경책을 펼 힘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 때 문득 아주 오래전 주일학교 때 외웠던 말씀 한 구절이 생각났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디모데후서 1장 7절 말씀이었습니다. 그 말씀을 떠올리는 순간 권사님은 자신을 괴롭히던 이 두려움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렇구나. 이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었어. 이것은 사탄이 주는 거짓된 것이었구나. 그 깨달음이 번개처럼 스쳐 지나가는 순간 권사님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자신도 모르게 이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나를 속이는 더러운 두려움의 영아, 네 정체를 알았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은 두려움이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당장 내게서 떠나갈지어다. 평생 그렇게 큰 소리로 무언가를 명령해 본 적이 없었던 권사님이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어디서 그런 용기가 났는지 모를 정도로 담대하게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날 밤 수년 만에 처음으로 단 한 번의 가위 눌림도 없이 깊은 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그렇게 자신을 짓누르던 무거운 불안감이 사라지고 마음속에 햇살 같은 평안이 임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날 이후 권사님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악한 영을 쫓는 성경 구절들을 찾아 큰 소리로 읽고 선포하기 시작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말씀을 선포할수록 믿음은 더욱 강해졌고 얼굴에는 기쁨과 확신이 넘쳐 흘렀습니다. 이제 권사님은 오히려 자신과 같이 영적 고통을 겪는 다른 성도들을 찾아가 위로하고 함께 기도해주는 믿음의 용사가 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권사님의 이야기가 바로 오늘 우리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를 묶고 있는 문제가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그것이 수십 년 된 깊은 상처이든 갑자기 찾아온 극심한 고난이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아무런 힘을 쓰지 못합니다. 지금 바로 믿음으로 일어나십시오. 그리고 권사님처럼 담대하게 선포하십시오. 나를 묶고 있는 모든 어둠의 권세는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승리는 이미 우리의 것입니다. 이제 우리 함께 이 시간 우리를 묶고 있는 모든 어둠의 권세를 향하여 믿음으로 선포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기도할 때 여러분은 그저 듣고만 계시지 마시고 마음으로 동의하며 입술로 아멘 아멘 화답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늘 보좌에 상달되고 이 땅에서 능력으로 나타날 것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영적 전쟁의 실체를 깨닫게 하시고 승리의 비결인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약하여 늘 넘어지고 사탄의 거짓말에 속아 두려워하며 절망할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이제 더 이상 어둠의 종노릇하기를 거부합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시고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셨음을 믿습니다. 이제 그 믿음 위에 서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며 선포하노라. 우리를 밤낮으로 참소하고 괴롭히는 악하고 더러운 영들아, 똑똑히 들을지어다. 너희는 이미 십자가에서 패배한 원수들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신 말씀 그대로 우리 주님께서 이미 너희의 머리를 박살내셨느니라. 그러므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성도님들의 생각과 마음을 사로잡아 불안과 두려움, 염려와 낙심을 심어주는 모든 어둠의 영들은 지금 즉시 묶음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밤마다 악몽으로 잠 못 들게 하고 가위 눌림으로 고통을 주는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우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하신 말씀에 의지하여 명하노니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 깃들어 부부 사이를 이간질하고 자녀들을 삐뚤어지게 만들며 불화와 다툼을 일으키는 모든 분열의 영들은 그 뿌리까지 뽑혀 나갈지어다. 과거의 상처와 실패에 묶여 정죄감과 수치심을 느끼게 하는 거짓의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으로 기도의 문을 막고 관계를 파괴하는 미움과 분노의 영들은 소멸될지어다. 우리 육신을 쇠약하게 만들고 고통을 주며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모든 질병의 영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무릎 꿇고 떠나갈지어다. 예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노라. 주님의 보혈이 우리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아픈 곳을 덮고 깨끗하게 치유하실 것을 선포하노라. 이제 그 모든 어둠이 떠나간 자리에 하늘의 신령한 복과 평강이 임할 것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임을 선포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는 넉넉히 이기느니라. 주님, 이 시간 믿음으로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성령의 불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더러운 것들을 태워주시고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혀주시사 다시는 원수가 틈타지 못하도록 친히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부터 우리의 남은 모든 생애가 패배자의 눈물이 아닌 승리자의 기쁨과 감사로 가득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방금 우리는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영적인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이것은 단 한 번으로 끝나는 의식이 아닙니다. 이제부터 매일의 삶 속에서 이 영적인 권세를 누리며 살아가야 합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승리가 내 것이다. 라고 선포하며 하루를 시작하십시오. 길을 걸을 때나 일을 할 때나 마음속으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십시오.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오늘 들은 말씀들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십시오. 이렇게 24시간 주님과 동행하며 말씀 안에 거할 때 우리의 영은 날마다 새로워지고 강건해져서 어떤 어둠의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서게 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영적 전쟁은 이미 승패가 결정된 싸움입니다. 골리앗 앞에 선 다윗과 같습니다. 세상이 보기에는 우리가 연약하고 나이든 노인에 불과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만군의 여호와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 원수는 우리 앞에서 벌벌 떨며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마시고 담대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 신실하신 아버지께서 우리의 손을 붙들고 계시니 우리는 안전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큰 은혜와 도전을 받으셨다면 댓글을 통해 함께 나눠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으로 화답해 주셔도 좋고 저도 오늘부터 말씀으로 승리하겠습니다. 와 같은 믿음의 고백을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또한 비슷한 영적 어려움으로 고통받는 다른 성도님들을 위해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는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서로를 격려할 때 사탄의 진은 더욱더 힘을 잃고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을 축복하며 이 오디오북 설교를 마치고자 합니다.
우리를 모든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어떠한 환난이나 곤고나 위험 속에서도 결코 끊을 수 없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우리 안에 내주하시며 날마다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일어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로 결단한 모든 시니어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 그 가정과 자녀손들 위에, 그리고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평안한 밤 되십시오.